안녕하십니까. KEC 법령에 따른 실기 예상 문제 또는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부분을 20선을 선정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이어서 두 번째 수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요게 테라, 접지극이죠, 접지극. 요걸 접지극이라고 그래요. 테라 접지극. 요 3, 요걸 이제 B를 뭐냐면 접지단자라고 합니다. 접지단자. 접지단자에서 이렇게 접지극, 접지극하고 연결, 물론 접지단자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다 있어요. 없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요걸 접지도체, 접지도체라고 합니다. 접지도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M이라고 있어요. 만약에 이걸 전동기라고 합시다. 뭐 전동기라든가 아니면 변압기라든가. 전동기, 변압기 외함 접지 해야 되죠. 그 접지에서 접지단자 이렇게 내려오죠. 이렇게 내려오는 거. 요걸 페라고 그래요. 일명 보호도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보호도체. 얘도 보호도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P는 뭐냐면 파이프니까 수도관 같은 거예요. 수도관, 가스관, 이 수도관. 도 접지단자 연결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거예요. 수도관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제 건물 지하예요. 보통 수도관 지하에서 이렇게 들어온다 봅시다. 외부에서. 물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 다음에 여기 접지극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낙뢰가 뇌전류가 흐르다든가 아니면 전류가 내려오다 보면 여기 전압이 전이 경도가 이렇게 생긴단 말이에요. 이렇게 생기게 되면 여기에 전압이 생기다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이쪽하고 이렇게 전위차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항상 전류는 높낮이를 좋아해요. 그래서 전류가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와서 땅으로 아니라 타고서 이렇게 파이프를 통해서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 높낮이를 없애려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등전위를 시키면 돼. 이렇게 연결하면 전압이 같잖아요. 등전위가 되니까 전류가 흘러가지 않죠. 그래서 수도관도 반드시 뭐 한다? 여기다가 접지단자 연결을 하는데 이런 걸 우리가 뭐냐면 등전위 본딩선이다 라고 해요. 도체다 이렇게. 등전위 본딩 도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원래 주 등전위 본딩 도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기기끼리 하죠. 기기끼리. 기기와 기기끼리 연결해요. 또는 이제 철골, 여기 철근, 철골 이거죠. 그것끼리 기기하고 이렇게 굳이 내려오지 않고, 그럼 접지 효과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요걸 보조 등전위 본딩 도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10번이 뭐냐? 10번이 뭐냐면 통신, 전자통신. 왜냐하면 전자통신도 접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전자통신도 여기다 같이 다 접지를 같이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그때 당시 어떻게 나왔냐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요 1번에 전선의 명칭 쓰는 거, 그 다음에 3번에 명칭 쓰는 거, 2번에 명칭 쓰는 거, 이렇게 세 가지의 명칭을 쓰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뭐냐면 이해를 하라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 우리 분전반에 가면 우리 집 뭐 우리 3층에 있는 전동기 접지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지하실에 접지하게 돼 있죠. 지하실에 모타가 있으면 외함에 접지단지 있잖아요. 변압기 지하에 변압기 접지가 돼 있잖아. 그 접지가 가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접지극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이 접지극, 접지 단자가 어디 있는 거죠? 전기실에 가면 접지센터라고 있어요. EC. 요것도 시험 문제죠. 얘가 뭐냐면 접지센터예요. 접지센터에 얘를 딱 열면 접지단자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접지센터까지 이렇게 오는 선을 우리 뭐라고 그런다? 바로 보호선이라고 하는 거고, 접지센터에서 접지극으로 가는 것을 우리 뭐다? 접지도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분전반에 있는 거, 형광등에 있는 거, 다 이런 거 우리 뭐라고 그래? 다 이런 것을 보호도체다라고 합니다. 그럼 기기끼리 연결한 거. 기기끼리 연결한 거 뭐야? 등전위 본딩선이라고 그래. 정확하게 얘기하면 보조 등전위. 만약에 이쪽 형광등하고 이쪽 형광등을 이렇게 본딩했어. 본딩이 뭐예요? 딱 접속선. 근데 본딩선이 이게 우리말로 접속선이에요. 접속선. 본딩선 접속선이거든요. 그러니까 본딩한다, 접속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너무 어렵죠. 왜 본딩이란 말 우리말로 바꾸지 말이야. 왜 자꾸 외래어를 써요? 뭐 있어? Bonding, bond, bond, bonding. 에이, 헷갈려. 그래서 본딩이가 뭐냐면 접속하는 선이에요. 그래서 기기끼리 우리 접속한 것을 우리가 본딩선이라 보조 등전이고, 맞아요? 그 다음에 이 건물 짓다 보면 벽에 뭐가 철골이 있어요. 철근이나 철골을 갖다가 기기끼리, 철골에다가 그 기기에다 연결한 것도 보조 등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수도 파이프가 있어. 수도 파이프가 있는데 수도 파이프를 접지극으로 내려갔다. 그러면 뭐냐? 주 등전위 본딩선이라고. 이렇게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얘는 보호도체선이라고 해서 이런 내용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 뭐가 접지도체고 뭐가 보호도체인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팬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이게 보호도체선이죠? 그래서 이 중성선을 보호도체로 겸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뭐만 이해가시죠? 아까 읽으실 때 팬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팬이 뭐냐면 중성선을 보호도체로 겸용할 수 있다. 보호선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중성선을 그래서 보호도체를 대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은 이걸 알아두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요거 시험에 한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제 요거 알아두셔야 돼요, 이제. 자, 과연 접지극은 뭐뭐 할 수 있느냐 이거죠. 그 접지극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접지극 방법 중 하나 또는 복합한 시설할 수 있다는데 그 접지극의 종류를 써봐라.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예상 문제, 예상 문제. 예상 문제. 여태까지 접지극, 뭐 동봉이다, 접지봉이다, 접지 또는 뭐 판이다 이렇게 많이 했잖아요. 아닙니다. 이렇게 많이 쓸 수 있어. 그래서 접지극은 하나 또는 복합했을 때, 보통 이제 복합해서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여기 5가지, 6개 중에 최소한 4가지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뭐냐면 콘크리트나 토양, 콘크리트는 시멘트죠. 또는 토양, 땅에 박힌 기초 접지극이에요. 그래서 콘크리트에 매입되거나 토양에 매설된 기초. 이 기초 접지극을 우리는 뭐냐면 건축물 구조에 접지한다 해서 원래 구조체 접지라고 그래요. 근데 구조체 접지란 말을 이제 안 써요. 기초 접지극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으로는 뭐 건물의 구조에 접지한다 해서 구조체 접지 이렇게 기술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게 이제 뭐라고 하냐면 구조 접지가 아니라 기초 접지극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철근을 박았어. 철근을 박으면 그 철근도 접지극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접지봉을 땅으로 직접 땅속에 깊게 박느냐, 아니면 수평으로 박느냐 해서 수직이나 수평으로 매설된 금속 전극, 수직이나 수평으로 만든, 그래서 이제 수평으로 묻으면 이게 매설지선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수직으로 묻는 게 이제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심타법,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 토양에 묻은 수직이나 수평으로 직접 매설된 접지에서 뭐 접지봉이라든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접지된 전선이라든가 등이 있는데 이거는 뭐 이따가 보시면 되고 이런 거 외우지 마세요. 그래서 접지판이라든가 해서 금속으로 된 전극이다. 그래서 수직 수평으로 된 땅에 매설되어 있는 접지 전극, 우리가 얘기하는 접지봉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밖에 만약에 케이블이 땅속에 있는데 케이블의 외장, 근데 외장인데 쇠로 된 외장이죠. 그래서 케이블의 금속 외장 또는 그 밖에 금속 피복 이렇게 됐는데 케이블의 금속 외장만 알면 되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지중해 금속 구조물, 이게 뭐냐면 수도관이에요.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우리 설비 배울 때 수도관, 그 다음에 그 뭐가 있죠? 철골 등을 할 수 있죠. 수도관은 얼마? 3옴 이하일 때, 철골도 3옴 이하 때 접지를 쓸 수 있다. 그 수도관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지중해 금속 구조물, 철골은 뭘 얘기하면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그 철골이 만약에 콘크리트 매입냐 토양에 매입냐 그 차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최소한 4가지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대지하면 콘크리트 용접된 금속 보강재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건축에서 하는 건데, 건축, 토목, 하여튼 건축에서 하는데, 자, 만약에 지반이 이렇게 있는데 지반이 약해요. 지반이 약하면 이쪽이 약하면 여기다가 이제 여기 지하에다가 금속 보강재를 이렇게 용접해서 여기다 붙이거든요. 지반을 보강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 자체가 쇠기 때문에 이걸 접지구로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지에 부설된 콘크리트에 용접된 철근 콘크리트에 용접된 금속 지하를 튼튼하게 하는 금속 보강재. 그래서 이렇게 6가지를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외울 때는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여러분들 뭐 필기 공부하고 실기를 할 텐데 어떻게 외워야 되냐 이렇게. 이거 다 하지 말고 외우는 방법은 항상 다 외우려면 무조건 여러분들 너무 어려우니까. 그래서 기초접지구, 기초접지구, 그 다음에 수직 수평, 그 다음에 금속 외장, 지중 금속, 그 다음에 금속 보강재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이렇게 외우고 나중에 살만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4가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 KEC 규정에서 가져왔는데 KEC 규정에서 가져온 것 중에 상당히 시험에 나올 확률, 이거 예상입니다. 예상. 자, 접지선을 접지도체라고 했죠. 요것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 파트입니다. 접지선을 굵기인데 여태까지 뭐 1종일 때 뭐 6스퀘어 이상, 맞아요? 그 다음에 3종이나 특3종일 때는 몇 스퀘어? 2.5 스퀘어 이상, 그 다음에 2종 접지는 6스퀘어 아니면 16스퀘어 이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물어볼 우려가 있겠죠. 만약에 이제 여기서 이제 크게 바뀔 게 뭐냐면 접지 종별이 없어졌어요. 접지 종별이 없어졌잖아요. 그럼 과연 여태까지 수선설비라든가 이런 게 과연 어떻게 나을 것이냐. 접지 저항값은 없어졌습니다. 물론 이제 피뢰기는 15옴 이하만 남아있는 게 있고, 피뢰기는 15옴 남아있어요. 써줘야 돼. 피뢰기는 아직도 15옴이 나와 있습니다. 15옴 이하, 이렇게 15옴 이하 이렇게 돼 있어요. 피뢰기는 15옴 이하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접지선의 접지도체의 굵기, 저도 나도 모르게 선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접지도체의 굵기는 1종, 2종 구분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저항가 없으니까 바뀌게 되면 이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웃긴 게 뭐냐면 옛날 간연도가 나왔어. 피뢰기 몇 종 접지냐. 그죠? 변압기 외암 접지 몇 종 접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그러면 거기다가 1종 접지 안 쓰고 또는 혼촉방지 몇 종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혼촉방지 2종 없어졌어요. 그냥 혼촉방지 접지라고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지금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답을 쓸 거야? 법이 개정됨으로 1종 접지, 2종 접지 없어졌다 이렇게 쓸 거예요? 옛날 간연도 갈 거 아니에요. 나오게 되면. 나올 수도 있어요. 내가 고압수선설비 옛날 거는 나온다고 했잖아요. 나오고 있잖아요. 1년에 한두 개씩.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들 비접지 아시죠? 비접지 지락질 구하는 거. 1 플러스 150분의 3분의 V 다시 L 다시 빼기 1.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비접지 방식 옛날 거예요. 그건 나오고 있잖아요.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알아두셔야 돼요. 그거 옛날 거라도 최소한은. 그러니까 옛날 거 플러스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두 개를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문제를 어떻게 트는 건지 아는 거죠. 그럼 옛날 거 다 없애고 새로 한다? 그럼 옛날 거 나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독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 문제가 이제 법이 바뀌었으니까 실기도 어떻게 바뀔 건지는 문항을 어떻게 바꾸고 이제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바뀔지는 사실 모르는 거죠. 그냥 여기 접지 여태까지 기존에 있는 수변전 설비에서 접지 저항만 접지저항 및 접지의 굵기를 물었단 말이야. 아니면은 접지 정보 1종 접지 몇 개 찾아 써라. 3종 접지 몇 개인지 써라. 에? 2종 접지는 어딘지 써라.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또 접지의 굵기를 써라. 접지저항값 써라. 이렇게 나왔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바뀔 거냐 모르는 거죠. 옛날 간연도가 아직까지 나오고 나중에 조금씩 바꾸고 하나씩 바꿀 거냐. 그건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모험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양쪽을 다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실기 문제를 만들 때 접지가 제일 먼저 바뀌었으니까 이걸 바꿀까 말까. 근데 여기는 다 없단 말이에요. 그럼 기존에 있는 간연도 접지아까 물어본 것 엄청 많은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거죠. 없어진 거, 없어진 거, 없어진 거 이렇게 해요? 아니잖아요. 없어진 거지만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어보면 어떨 거냐 이거죠. 접지 종류로 물어보면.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물어봐요. 만약에 일종 접지의 굵기가 얼마냐? 그러면 이렇게 대답을 해야 돼요. 옛날 거 그냥 대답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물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법 바뀌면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근데 문제를 잘 내야 돼요. 내신 분들이. 혼동하지 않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만약에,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죠. 만약에 여기 이렇게, 만약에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변압기가 있다. 변압기가 있는데 여기 접지를 했어요. 여기 접지선의 굵기를 물어봅니다. 접지선의 굵기는 이렇게. 또 접지 도치라 그랬죠? 굵기는 이렇게 물어봐요. 단, 이 접지선은 피뢰 설비와 피뢰 시스템 하고 겸용이다. 또는 접속된다. 피뢰 시스템하고 같이 연결돼서 접속되는 경우를 접지의 굵기를 얼마냐. 그때는 얘가 얼마? 16스퀘어 이상이나 또 50스퀘어 이상. 둘 중에 하나 쓰면 되겠죠. 이게 구리고 얘가 철이잖아요. 그래서 구리일 경우 16스퀘어 CU, CU예요. 그 다음에 F, 철은 50스퀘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겠죠.
만약에 접지의 굵기는 얼마냐? 단 큰 고장 전류가 흐르지 않을 경우를 기준한다. 또는 아무 말이 없으면 이게 기준이죠. 얘는 피레스템이 있는 경우니까 16 square, 50 square하고 만약에 아무 말이 없거나 큰 접지 도체에 큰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런 조건 또는 아무 말이 없으면 6 square, 50 square. 철은 무조건 50 square예요. 구리는 6 square냐 16 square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피레스템이란 말 들어가 있으면 16 square. 아무 말이 없거나 고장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그러면 6 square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되는 거죠. 문제 유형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문제 만들 거냐 이거죠. 힘들어요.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 접지선의 굵기, 접지도체의 굵기는 이렇게 알아두셔라. 그럼 선생님 그러면 물론 이제 질문이 와요. 질문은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이제 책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하는데 일단은 간연도를 마스터를 해야 됩니다. 간연도 마스터하고 그다음에 이 기본 이론, 그다음에 간연도도 보면서 알아야 되고 거기에다가 제가 이 강의한 걸 플러스를 시켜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접지도체와 접지극을 연결할 때, 접지도체와 접지극을 연결할 때, 아까 접지극이 이렇게 있었죠? 뭐 접지극 판도 있고 이렇게 접지봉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연결하거나 이렇게 연결해야 될 거죠. 그죠? 자, 이거 연결할 때는 전류가 계속 흐를 수 있게 접속하는 방법은 발열선 용접, 그 다음에 압착 접속, 클램프 또는 그 밖의 접속, 이게 세 가지죠. 발열성, 압착, 클램프 이렇게 했어요. 발열성은 이제 거기 하가루 집어넣어서 녹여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압착 단자, 압착기를 이용해서 그죠? 하는 거고, 클램프를 딱 물어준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뭐 신속이니까 보통 이제 클램프를 많이 쓰는데 세 가지 암기해 주셨습니다. 세 가지. 그래서 이런 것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집어넣은 거예요. 나올 만한 거. 그래서 도치도체와 접지극에 접속하는 방법, 이 세 가지, 발열성, 압착, 클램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그럼 보호도체의 굵기가 나옵니다. 보호도체 굵기. 자, 요것도 알아두시면 돼요. 접지도체 나왔고 이제 보호도체 나옵니다. 자, 여기 요게 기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니은이에요. 자, 기역. 만약에 요건 뭐냐면 16 스퀘어 이하라는 얘기죠. 여기 보면 16 스퀘어보다 작거나 작은 경우죠. 16 스퀘어 이하. 16을 넘고 16을 초과하고, 그죠? 16보다 크고 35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35 스퀘어 이하죠. 요거는 35 스퀘어를 초과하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요건 무시하고, 자, 이럴 때는 16스퀘어 이하의 전선 굵기다. 상도체가 이제 전선 굵기예요. 상도체가 있고 선도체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선도체는 그 선, 라인을 얘기하는 거고, 상도체는 변압기 한 상에 한 선씩 걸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선도체는 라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라인도체. 이게 선이 나오는 선도체를 얘기하는 거고, 상은 이제 한 상당 변압, 3상이면 변압기 3대잖아. 그 변압기 3대에서 나오는 전선을 상도체라고 그래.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상도체의 굵기는, 상도체는 굵기 얘기해서 16스퀘어 이하다. 그러면 상도체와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상도체가 8스퀘어야. 아, 8스퀘어 없죠? 만약에 10스퀘어야. 그럼 얘도 10스퀘어 쓴다 이런 얘기죠. 보도체도. 자, 16을 넘고 35스퀘어야. 그럼 만약에 내가 25스퀘어 썼어. 상도체를 25스퀘어 썼어. 그러면 보도체는 무조건 16스퀘어 쓴다는 겁니다. 얘보다 작죠? 35를 초과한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얼마 썼어? 50스퀘어 썼어. 상도체를. 그때 보도체를 50을 2로 나눠. 그러면 25스퀘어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표 1이고. 자, 표 2는 두 번째 니은은 뭐냐? 표 2가 아니라 니은은 5초 이내 차단하는 경우 다음과 같은 시공을 적용해. 그래서 S는 굵기는 K가 뭐냐? 계수예요. 계수. 계수에다가 전류 제곱인데 여기서 전류 제곱은 고장전류. 고장전류의 차단된 시간입니다. 고장전류 제곱의 차단 시간에서 이 굵기가 나옵니다. 그럼 이 굵기하고 이 굵기 중에 단면적이죠? 얘와 얘 굵기 중에 둘 중에 큰 것을 선정하는 거예요. 표 1과 요 공식에 따른 거. K분의 루트 C고 I제곱 T죠. 요 고장전류 실효값인데 실효값 보통 다 주니까 굳이 뭐 최대값을 뭐 루트 2 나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다 실효값을 줘요. 그래서 고장전류, 보통 단락전류가 제일 크니까 뭐 그래서 고장전류 제곱의 그 흐르는 시간, 동작 시간, 동작 시간, 차단된 시간이죠. 에다 루트 씌우면 되고 계수 K. 뭐 K가 1이다라고 하면 루트 씌우고 I제곱 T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둘 중에 큰 걸 선정한다. 만약에 얘가 뭐 했더니 25스퀘어가 나왔어. 근데 만약에 요걸 했더니 10스퀘어가 나왔어. 그럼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죠? 그래서 표 1이 아니라 요걸 따라 한다 이거죠. 단지 5초 이하 차단 경우. 보통 5초니까 여기도 5를 줄 경우가 되게 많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호도체고요. 이제 보호도체가 또 조건이 나옵니다. 보호도체가 케이블의 일부가 아니거나 케이블이면 이제 외함이 있으니까 보호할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케이블 외함이 없거나 케이블 외장이 없거나 외함에 설치된 경우에는 만약에 선굵기를 했어요. 했는데 보호도체를 보호할 수 없는 경우에, 이런 경우는 뭐냐면 보도체가 보호되지 아니한 경우. 보도체가 보호되지 않는 경우. 또 조건이죠. 이 두 놈은 아무 말이 없을 때입니다. 이럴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죠. 만약에 요 놈이 상도체가 2.5 스키아 썼어. 그죠? 그러면 이 놈은 얼마 써야 돼? 상도체가 같으니까 2.5 스키아 쓰면 되죠. 근데 조건이 있어. 상도체가 2.5 스키아 썼는데 어떤 조건이냐면 기계적 손상의 보호가 되지 않는 경우 이런 말이 나와. 그러면 얘가 2.5가 아니죠. 그때 뭘 써야 되는 거야? 이런 조건이 붙으면 4스키아 쓰면 되죠. 다 알루미늄 16스키아 이렇게. 근데 만약에 얘를 2.5 스키아를 썼어. 얘를 2.5 스키아 썼어. 그럼 얘도 2.5를 쓰고 싶으면 뭐냐면 기계적 손상이 보호가 되는 경우는 똑같이 2.5 쓸 수 있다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걸 만약에 조금 만들 때 특히 요거 낼 수 있는 건 요거죠. 여기서 요 조건. 요 놈은 16스키아 이하니까 여기 들어가죠. 여기 요 놈은 반드시 이 조건에 따져야 됩니다. 16스키아 이하는 도체 굵기인데 단. 만약에 4스키아 이하. 만약에 얘가 10스키아 사용하게 되면 얘를 그냥 10스키아 쓰면 돼요. 얘가 10스키아면 얘도 그냥 10스키아 쓰면 되죠. 10스키아 쓰면은 2.5, 4스키아 다 넘잖아요. 그럼 관계가 없죠, 얘네들은. 근데 상도체가 10스키아가 안 되고 뭐 2.5 스키아 쓰거나 2.5 스키아 썼을 경우에는 요 조건. 만약에 4스키아, 2.5 다음에 4잖아요. 그럼 4스키아 쓰게 되면은 4스키아 쓰게 되면 얘도 4를 쓰면 이 두 중에 아무거나 만족할 수 다 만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 얘가 2.5 스키아를 쓰는 경우, 그죠? 2.5 스키아를 쓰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걸 봐야 된다는 거죠. 이 조건을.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걸 따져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대신 이 보호도체를 겸용한다. 여기서 겸용이 뭐죠? 아까 되겠지만 팬 이런 거예요. 팬. 또 펨, 펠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럴 때는 무조건 10스키아, 구리 알루미늄 10스키아. 그래서 만약에 보호도체를 겸용한다. 그럼 절대 끊어지면 안 돼. 그래서 최소 얼마? 10스키아, 알루미늄 16스키아 보호도 겸용은 무조건 이 조건에 만족하지 않고 무조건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만약에 이런 거예요. 상도체가 만약에 뭐 스키아, 2스키아, 4스키아, 원래 이제 굵기가 2.5 스키아, 4, 6, 10, 16, 25, 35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 50 이렇게 나가는데 만약에 내가 6스키아 썼어, 6스키아.
내가 만약에 이거를 6스퀘어 썼어. 몇 스퀘어? 아이씨. 이렇게. 6스퀘어 썼어. 6스퀘어. 6스퀘어 썼어. 6스퀘어 썼으면은 얘도 6스퀘어를 써야 되죠. 그죠? 6스퀘어가 돼야 돼. 근데 뭐라고 됐냐면 겸용도체자. 그러면 최소 몇 스퀘어? 10스퀘어 써야 돼. 근데 만약에 상도체가 만약에 2.5 스퀘어야. 걸렸겠지만 2.5 스퀘어야. 그러면 그때 상도체는 못 써야 돼. 단 상도체는 2.5 써야 되죠. 요 조건. 근데 요번에는 겸용도체란 말이 나왔어. 그러면 얘는 2.5 썼지만 얘는 무조건 얼마? 겸용일 때는 10스퀘어. 단 알루미늄 때 16스퀘어. 그럼 겸용이란 말이라고 하면 여기에 플러스 요걸 따져야 되고, 최소 만약에 보호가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요걸 따져야 돼. 아까 얘기했던 내용. 그래서 요걸 다 따져줘야 된다. 그래서 이 보호도체 선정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태까지 단순하게 요거 딱 하나 보는 게 아니라 이거 둘 중에 큰 거, 그다음에 요 조건. 이 조건에 만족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갖고 문제를 막 어떻게 깔 수 있다는 거죠. 문제를 깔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암기를 해놓으셔야 돼. 그래서 이런 걸 잘 알아두셔라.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호도체 종류인데, 그러니까 보호도체를 쓸 수 있는 게 뭐냐 이거죠. 이런 걸 뭐 제가 집어넣게 집어넣는데 그렇게 나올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보호도체는 다심형 케이블의 도체에 쓸 수 있고, 심이 여러 가지 다심형 케이블, 다심형 케이블 도체, 그 다음에 전압이 관련 충전 같은, 자, trunking 수납해. trunking이 뭐냐면 몰드예요. 몰드 안에 trunking이라. 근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 그 몰드 공사를 trunking 공사를 다 바뀌었습니다. 뚜껑이 있는 게 몰드예요. 그래서 trunking 안에 수납된 절연선 또는 나전선. 그래서 원래 이렇게 몰드가 있으면 몰드 안에 이제 여기 전선을 집어넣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절연전선이라든가 나전선을 집어넣으면, 원래 절연전선을 몰딩 안에 집어넣으면 얘는 케이블이 되는 거고, trunking 안에 몰드 안에 나전선을 집어넣으면은 얘는 절연전선하고 동급이야. 이렇게. 왜냐하면 절연전선에 외장 씌웠으니까 케이블이고, 그 다음에 나전선에다가 여기 외장을 씌웠으니까 절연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충전도 같은, 자, trunking 안에 수납된 절연도체, 나도체. 그래서 아, 이게 도체란 말을 이제 많이 쓰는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 고정된, 애자 같은 걸 위해서 고정되죠? 애자 등을 이용해서 고정된 절연전선 또는 절연도체 또는 나도체 이렇게. 그래서 세 가지 알아두셔라. 케이블, 다시형 케이블 전선, 또 도체. 아, 이거 그럼 선생님, 도체를 전선이라 쓰면 과연 되냐? 아닙니다.
전선은 그냥 도체로 보통 많이 쓰니까 여러분들도 도체 쓰는 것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몰드 트렁킹 안에 절연전선, 절연도체, 나도체. 그 다음에 고정된 절연도체, 나도체. 이거를 이제 보호도체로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보호도체 종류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전압이 흐르는 게 아니라 보호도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전동기가 있다. 여기 접지극이 있다. 그죠? 여기를 이렇게 끌고 나가잖아요. 끌고 나갈 때 이게 아까 보호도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를 뭘 쓸 수 있다는 거야? 절연전선, 절연도체라든가 나도체 쓸 수 있다. 단지 이제 이렇게 애자 등을 이용해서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죠. 아니면 트렁킹 안에 집어넣든가, 아니면 케이블을 해서 케이블의 일부 선 하나를 여기다 연결하든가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호도체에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것도 나올 만한 것을 제가 이제 간추렸습니다. 예상 문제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KEC 법령에 따른 실기 관계된 20선 설명 중에 지금 이제 9번까지 했습니다. 10번째로 넘어갈 텐데요. 이거는 3교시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